안녕하세요. 투어 중인 가수 여러분. 모든 공연자가 겪지만 잘 언급되지 않는 것에 대해 이야기합시다. 목소리가 완전히 망가진 것 같아도 공연을 해야 하는 순간들이죠. 큰 공연을 앞두고 무대 뒤에서나 긴 비행 후 호텔방에서 혼자 있을 때 말이죠. 목소리가 피곤하지만 너무 지쳐서 평소처럼 워밍업을 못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이 간단한 방법이 유용합니다. 진신이라고 불리는 이 방법은 목소리 응급 키트와 같아요. 가장 좋은 점은 소리를 전혀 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약 10분 만에 목소리를 더 나아지게 할 수 있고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어도 어디서든 할 수 있어요. 마법처럼 효과가 있는 세 가지 간단한 요령을 알려드릴게요. 각각 총 20분 정도 걸리지만 하루 중에 나눠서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보통 바로 효과를 느낄 수 있어서 목소리가 다시 좋아지기 시작하면 멈출 수 있다는 거예요. 투어 중 목소리가 왜 피곤해질까요? 단순히 노래를 많이 불러서가 아니라 몸속 에너지의 막힘 때문이에요. 몸을 세 가지 주요 에너지 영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가슴 부위는 하늘의 영역, 중간 부분은 사람의 수준, 그리고 엉덩이 부위, 지구의 수준. 여행과 공연을 계속하면 몸의 자연스러운 에너지 흐름이 방해받습니다. 일반적인 발성 연습은 에너지 흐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워밍업을 해도 목이 피곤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체인지링은 다르게 작용합니다. 문제의 근원으로 바로 접근합니다. 우리 몸은 전기 시스템과 같아서 회로가 막히면 모든 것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는 목이 마르거나 붓거나 그냥 지친 느낌으로 나타납니다. 에너지가 가슴에 갇히면 감정 표현에 영향을 미칩니다. 중간 부분의 막힘은 호흡과 사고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엉덩이 부분이 막히면 몸 전체가 지친 상태라는 뜻입니다. 에너지가 막힌 곳을 알면 간단히 흐르게 할 수 있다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요가 수련자들이 몸의 에너지를 사용해 강하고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긴 비행 후에는 몸의 시계가 완전히 엉망이 되죠. 그게 바로 시차 적응 문제인데 목소리에 정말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에너지 포인트 26을 활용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점은 에너지를 조절하고 새로운 시간대에 적응하는 몸의 주요 제어 센터와 같습니다. 여행하는 가수들에게 중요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손을 겨드랑이에 넣으세요. 오른손은 오른쪽 겨드랑이에, 왼손은 왼쪽 겨드랑이에 넣으세요.
그게 다입니다. 총 20분 정도 이 자세를 유지하면 되지만 하루 동안 짧게 나눠서 해도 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비행 후 호텔에 도착했을 때 시차 적응 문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하는 것입니다. 그날 밤 더 잘 자게 되고 다음날 목소리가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즉시 차이를 느끼고 정상적으로 느껴지기 시작하면 멈출 수 있습니다. 팬들 앞에서 하루 종일 웃고 인터뷰하며 모두에게 좋은 모습 보이려 할 때의 느낌 아시죠? 가면 피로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지쳤는데도 잘 지내는 척 하느라 턱과 목이 피곤해집니다. 가슴에 긴장이 생겨 감정 에너지 흐름이 막힙니다. 그래서 목이 마릅니다. 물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여기 해결책이 있어요. 중지를 잡으세요. 진짜로. 그게 다예요. 이 작은 트릭은 가슴의 긴장을 풀어주고 감정 에너지를 흐르게 해서 목소리에 따뜻하고 풍부한 소리를 되찾아줍니다. 하루에 20분 동안 할 수 있지만 짧게 나눠서 할 수도 있어요. 차 안에서 기다리면서 심지어 회의 중에도 할 수 있어요. 연속 공연에서 열심히 노래한 후에는 성대가 부어오르고 목이 엄청 뻣뻣해지죠. 맞죠? 이걸 세 번째 트릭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목과 어깨가 닿는 곳에 에너지 포인트 11이 있어요. 이곳은 긴장과 부기를 완화해주는 몸의 짐을 내려놓는 버튼이에요. 이렇게 하세요. 목과 어깨 지점 양쪽에 손가락을 올려놓으세요. 총 20분 정도 잡고 있으면 되지만 바쁘면 공연 사이에 나눠서 할 수 있어요. 페스티벌 휴식 시간이나 더블 공연 사이에 아주 효과적이에요. 부기가 가라앉고 목이 더 자유롭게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이로 인해 성대가 더 잘 작동하게 됩니다. 부기는 종종 빠르게 사라지니 좋아지면 멈추세요. 이 지점은 머리, 팔, 상체로 가는 에너지가 교차하는 주요 교차로와 같아요. 여기서 긴장을 풀면 노래할 때 머리를 지탱하는 데 필요한 모든 부담을 덜어줍니다. 댄서 가수라면 상체의 에너지가 막히지 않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유용해요. 엉덩이와 다리도 더 잘 움직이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 제 페스티벌 생존 모듈에서 가르칩니다. 이 세 가지 트릭은 즉각적인 완화를 위해 훌륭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것들은 임시방편으로 증상을 해결하지만 투어 가수로서 겪는 깊은 문제는 해결하지 못해요. 투어에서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성공하고 싶다면 완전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Silent Vocal Recovery 코스는 투어 중 목소리 관리의 완벽한 가이드입니다.
공연 전에 너무 긴장될 때 사용할 수 있는 90초 트릭, 연이은 페스티벌 공연을 소화하는 법과 시차 적응을 위한 완벽한 시스템을 배우게 될 거예요. 이 모든 레슨은 실제 투어 상황을 기반으로 합니다. 긴 비행, 빡빡한 일정, 미디어 압박 등 여러분이 실제로 겪고 있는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세 가지 요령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것들은 여러분이 몸의 에너지 작용과 목소리 최상의 상태 유지 방법을 이해하는 첫 단계입니다. 이제 목 건조함을 해결할 세 가지 간단한 요령을 알게 되었어요. 부기와 전반적인 에너지 문제를 소리내지 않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완전한 시스템을 배우고 투어 중 목 건강을 진정으로 마스터할 준비가 되었다면 relief를 DM으로 보내주세요. 어디서든 목소리가 좋게 느껴지는 여정을 오늘 시작하세요.